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티켓 사기도 어렵고 오기도 어렵고 힘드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이 영화는 제가 참 어, 제가 가진 어, 재주와 어, 노력을 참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해봤습니다. 결과에 여러분 만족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적어도 정훈희, 송창식 그 두 가수는 이제 알게 되셨죠? 그 두 분의 다른 노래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위대한, 한국에 배출한 위대한 가수들이십니다. 그 정도 소득이라도 가져가시면 저는 만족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신영입니다. 네. 아, 예. 저의 연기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어, 그리고, 아, 말해 뭐합니까? 예, 끝날 때까지 서로 얘기를 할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예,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상업 영화입니다. 네, 입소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건 이겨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일입니다. 점심은 드시고 영화를 보신 건가요? 아니면 영화를 보시고 이제 점심을 드실 건가요? 아, 초밥을 건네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아, 저희 영화를 보시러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장혜준이 마지막에 바닷가에서 이렇게 어, 헤매잖아요. 이제 휴가철인데 물로 이렇게 항상 만족 이럴 때 어, 바닷가 물 조심하시고, 저는 서해에서 찍었습니다. 서해는 물이 탁해서 제가 넘어지고 그랬잖아요. 이게 연기가 아니라 실제로 물속에 돌들도 많아서 조심히 또 휴가 보내시고 <laughs> 그러셨으면 좋겠고, 탕웨이 씨 너무 매력적이죠? 네, 만추 이후로 네, 같이 해서 저도 너무 좋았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아, 많은 분들께 좀 알려주세요, 저희 영화. 그리고 오늘 하루만큼은 한 주의 마지막을 헤어질 결심의 여운으로 아, 한 주를 마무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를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헤어질 결심의 굿즈와 사인이 담긴 저희가 포스터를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감독님부터 한 분씩 예, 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언제나 가장 용감한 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 그렇게 용감한 거 말고요. 좀 무모한 용감성을 말하는데, 아, 그거 아니고요. 그거 아니고요. 커플인데 헤어질 결심을 보러 오신. 어, 예, 저, 예. 아이고, 고마워요. 예, 제 그분들, 예, 한 분만 내려오세요. 예, 같이 오세요. <laughs>
어, 저는 일단 헤어질 결심을 보신 우리 또 관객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딱 이 영화를 보고 집에 가는 길에 꼭 이거에 꽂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나쁩니까? 이 대사를 맛있게 살리실 분. 어, 어, 남자분. 예. 명대사기 때문에. 자, 제가 혜진 팀장님이라고 생각하고 탕웨이인 거예요.
제가 그렇게 나쁩니까?
좋았어요.
아, 네. 아, 예, 어, 저는요, 저 제가 얼마 전에 출산을 해서 혹시 최근에 출산하신 분 계신가요? 없나? <laughs> 어, 그러면은,
십 년 전.
아, 그러면은, 어, 혹시 어머니랑 같이 오신 따님분? 저기 제일 먼저 들으신 분이 누구예요? 가운데 분이신가? 어, 저기 가운데 초록색 그 옷 입으신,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맞으세요? 아, 네.
아, 그럼 저는 영원히 헤어질 결심을 안 하신 부부분이 계시면, 아, 예. 아, 예. 저 노란 티 입으신, 네. 제가 가겠습니다. 거기 계세요.
네. 선물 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또 영화 보신 만큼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입소문도 앞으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무대 인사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